프리시즌 이블린은 지금 부여왕 때문에 암살자로서의 역할이 좀 힘들어져서 그냥 서리 가서 옛날에 올렸던 것처럼 서리 가서 그냥 앞라인 뭐 이렐리아나 이 판으로 치면은 사일러스나 피오라 같은 거 서리로 묶고 죽이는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는 전에만큼 자주 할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는 낄 것 같아요. 상대는 신짜오니까 뭐 근데 뭐 상대가 누구든 뭐 방마저만 바뀌고 이건 나머진 거의 고정으로 들고요. 저는 신짜오니까 방어력 들면 되고 만년서리 가기 되게 좋죠. 이거 신짜오, 피오라, 사일 3명 상대로 다 들어오는 챔피언이니까. 아, 네, 성공은 저는 예전부터 처음 나왔을 때부터 그냥 쓰레기라고 이제 말을 했었는데, 예, 그냥 쓰레기 같아요. 쓰레기 같은 게 아니라 쓰레기가 맞아요. 제 생각에는. 예, 초중반까지 한 20분까지 그냥 룬 없이 하는 거고, 그런 다음에 뭐 중후반 간다고 막 엄청 센 것도 아니고, 이게 제가 연습 모드에서 해봤는데 이 그림자 불꽃하고 지평선이 있잖아요. 가격은 똑같은데 보니까 딜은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은데 이게 지평선에 쿨감 15하고 이 둔화를 입히면은 대상의 위치를 드러내는 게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가요. 딜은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 왜냐면 상대가 마저를 많이 가면은 어차피 이거 그림자 불꽃 마저로는 그 마방으로 그 마관으로는 못 뚫고 어차피 공허를 가야 되고 상대가, 네, 그래서 그냥 딜은 똑같은데 얘가 체력이 50 많고 대신에 지평선에는 쿨감하고 이제 시야를 보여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래서 지평선 갑니다. 잠깐 너무 빨리 했나 이거? 아, 이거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야스 풀 있나? 풀 빠졌죠. 이러면은 아, top 쪽. 어, 뭐야, 여기 와드였네. 이거는 야스오가 알아서 좀 살아주기를 기원하며 그냥 정글 돌아줘요.
아, 이거 잠만. Oh my god. 아, 이거 플 쓸걸 그냥. 아, 이건 플을 아끼던 좀 빨리 쓰던 했어야 됐는데 뭐 제 실수입니다. 그래도 뭐 잡았으니까 요네한테 쌍buff 들어간 거라서 전혀 나쁠 건 없고요. 이거는 신짜오가 아직 bottom에 있으니까 뭐 이득 최대한 볼 수 있게 최대한 봐야죠. 이거 칼부하고 돌거북 털어서. 신짜오가 너무 컸네. 뭐 그래도 이런 거 뭐 극복. 뭐야, 이게 왜 아직도 없지? 이러면은 좀 accident긴 한데 그럼 뭐 있는 거라도 털어야죠. 아, 근데 피오라는 참 잡기가 애매하단 말이야. 여기 와들 수 있으니까 여기서 대기하고. 아, 이거 되나? 아, 못. <laughs> 하하. Q강타 약간 잡기술. 이거는 근데 뭐 이블린만의 잡기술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자야 도와줘. 자, E로 거리 벌리기. 싫어. 채팅창 딱 보려고 했더니 딱 와버리네. 이게 E로 빠르게 거리 벌리는 거죠. E가 추가 이속이 있잖아요. 그래서 신짜오가 못 따라와요. 약간 아까는 좀 멍 때리다가 반응 늦게 했는데 방금은 딱 보고 해서 뭐 암살을 하는 이블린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먹고 다시 top 가면은 좋을 것 같은데.
만년서리 이블린은 뭐.
야, 이거 야스오 죽을 것 같은데? 야, 나 가고 있어. 피오라 여기 와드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도 돼요. 그냥 뒤로 돌아서 응수가 빠졌나? 근데 그냥 궁으로 죽여요. 깔끔하게. 근데 응수를 끝까지 들고 있었네. 이거는 그냥 집 갑니다. 신짜오 bottom. 아니다, 이거는 집 가지 말고 신짜오 bottom이니까 전령을 먹어요. 이득 볼 수 있는 건 봐주고 그냥 집 갑니다. 신짜오 올라오니까 집 가는 게 맞고, 마관신 뽑고 돈을 이거는 요즘은 이제 교류기가 이게 체력 그거 약간 밸런스 그거 주문력 줄이고 체력 그거 생겨서 그렇게 제가 그 서리 가기 전에 선호하는 건 아닌데 지금은 돈이 딱 맞아서 여기에는 갈 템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올렸어요. 근데 요네가 쌀 따면은 되게 쉽죠. 근데 이거는 솔직히 굳이 bottom 갈 필요 없긴 해요. 괜히 bottom 갔다가 역갱 맞으면 이제 사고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bottom 죽든 말든 내버려 두고 mid top으로 게임 굴리는 게 되게 쉽게 이기는 방법이에요. 괜히 이런 거 약간 알리스타 찡찡거린다고 아 어떻게 한번 가서 풀어볼까? 이런 생각이 되게 아니란 생각이고요. 이거는 mid 한번 봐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거 Q 두 개 쌓으면은 가줄게요. 잠만. 근데 징크스가 왔네. 근데 이거는 제가 3주격 빠졌으니까 가고, 이거는 어차피 mid 둘 다 못 먹는 거라서. 야, 근데 너네 빼야 되는데? 이거 진짜 그냥 무조건인데? 근데 죽어도 상관없어요. mid top이랑 게임하면 되니까. 근데 dive 치고 싶긴 한데 제가 궁이 없어서 피오라 응수가 있으면은 이제 안 되거든요. 좀만 나와주면은 그냥 약간 멍 때릴 때 그냥 딜 이렇게 박아주면은 쉽게 잡겠죠? 그냥 이걸로 응수 빼요. 안 쓰면 말고. 이거는 굳이 전령을 풀지 마요. 진짜 어딨지? bottom이네. 이렇게 되면은 이거 올 사람 아무도 없죠. 피오라 텔포는 모르겠는데 dive 쳐요. 야, 빨리 와. 야, 이거 잡자. 아, 애매했다. 모르겠다. 이거 뭐. 아, 이거, 아쉬운데. 텔포 왔다. 잠만. 아, 풀. 아, 이게 집, 멋있다. <laughs> 와, 개멋있었다.
와, 개멋있다. 아니, 제가 그 피방을 거의 한 몇 달 만에 와가지고 이 직컴으로 안 한 지가 아 이게 맨날 직컴으로 하다가 피방에서 해가지고 전멸은 방금 실수했습니다. 이거 프리시즌에 제가 좀 깨달은 게, 깨달았다기보다는 지금 한 세 판 하면서 느낀 게, jungling이 뭔가 안 좋아요. 그냥 갱갱갱 하는 게 좋아요. jungling 해도 그게 성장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jungling보다는 그냥 갱 다니면서 성장하는 쪽이 좋은 것 같아요. 갱 다니면서 이제 킬 경험치 먹고 라인 같이 먹고. 아, 이거는 좀 깊은데. 야, 그, 대박. 어, 쉣. 알리 궁 있어서 쟤는 제가 도와줄 수가 없네요. 여기서 이제 요네만 안 죽으면은 그냥 포탑 공짜로 밀고 있는 건데 역시 요네도 죽네요. 아, 근데 이거 사일은 이블린 궁 뺏어가지고 째껴가지고 그게 좀, 어, 뭐야. 뭐야, 포탑에 보인 건가? 뭐지? 왜 자꾸 보이지? 서리, 아, 잠깐만, 서리. 서리를 3번에 놔둬가지고 서리가 안 나갔다. 일단 뭐 서로 2차 교환 되겠는데 우리가 미드도 밀 수 있었는데 이거 사미라가 미드를 안 밀고 정글을 쳐먹으러 가가지고 원래 우리는 미드 2차까지도 볼만했는데 뭐 이거는 사미라의 아쉬운 판단. 이거 뭐야 이거. 두꺼비 경험치 많이 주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쭉 시야 다 잡아놨기 때문에 편하게 먹고 가면 돼요. 메자이는 나중에 살게요. 일단은 망각의 구만 하나 사고, 아무튼 뭐 메자이, 모렐로, 지평선 이런 거 올려주면 돼요. 아, 이거 그냥 야쏘, 아, 근데 야쏘 저거 좀 그런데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좀 에바였음. 일단 약간 빠지는 척 한 다음에 아씨. 이거 징크스부터. 잠만. 그리고 딜은 마지막에 넣고 가서 요네가 안되네. 오, 요네? 요네? 오. <laughs> 이제 지평선 띄우고 다음 템으로 이제 모렐로. 이게 지평선이 약간 좋은 게 그 위치, 상대를 둔화시키면 위치를 드러내는 게 6초 동안 그게 엄청 커요. 왜냐면 사실 부시로 들어가면은 이게 잡기가 애매했는데 이블린 입장에서, 왜냐면 제가 와드를 잘 안 사들고 다녀서. 근데 이제는 그 지평선으로 시야가 밝혀지니까 W slow를 걸어도 밝혀지고 그 만년서리 슬로우를 걸어도 되니까 선택지가 좀 많죠? 나 어시 좀. 궁 쓰지 말고. 뭐야. 지평선이 그 얘랑 이제 비교되는 템이잖아요. 가격도 똑같고 딱 2코어 정도로 가는 것도 비슷하고. 근데 지평선이 이 불꽃, 그림자 불꽃이랑 딜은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고요. 근데 지평선이 이제 쿨감이 붙어있고 이제 그 시야 보여주는 게 붙어 있어가지고 지평선이 더 좋아요. 아, 근데 이번 판은 원래 이블린, 그러니까 암살자 약간 처럼 안 쓰려고 했는데 이번 판은 어 쉣! 뭐야, 어떻게 알았어? 아, 잠만. 아니, 징크스 어떻게 알았노? 여기 모여라 좀. 이걸로도 지평선 발동되는구나. 이거 강타 슬로우로도 지평선 발동되네요. 발동이 되게 쉽네요. 에야, 이거, 아, 바론, 그냥 바론 먹자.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저는 좀, 아, 그거 잠만, 난 죽겠다. 솔직히 뭐 굳이 싸울 필요 없는 거 맞는데 싸워도 되긴 했거든요. 뭐 이거는 애매했다? 아, 근데 우리 야쏘 요네가 해주나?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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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여주나? <laughs> 아, 멋있다 우리. 개멋있네.
맞췄. 아, 이게 그 시간이 끝나네. 이거, 아, 맞아도 안 죽었을 것 같긴 한데 뭐 혹시 모르니까 그냥 풀 좀 빨리 썼고. 야, 이건 잡자. 서리 대기. 그래도 mid top이 진짜 잘해줬다 이거는. 야쏘요네. <laughs> 진짜 진짜 멋있는 장면이 많았다. 선제 공격은 별로인가요? 네, 선제 공격은 별로예요. 선제 공격은 별로가 아니라 쓰레기예요. 폐기해야 돼요, 폐기. 그래도 딜량은 그래도 야쏘 요네 못지않게 괜찮게 넣었네요.